자연에서 태어난 한 방울의 빛. 오랜 세월을 견뎌온 손끝의 예술. 장인의 숨결로 쌓여온 겹겹의 시간. 옷의 도시 원주. 천년의 시간을 품다. 옷나무 생산의 최적의 환경을 갖춘 이곳의 옷은 점성과 내구성이 뛰어나 예부터 최고의 품질로 인정받아왔다. 이런 원주 옷의 전통은 조선시대 강원 감영에서 옷칠을 담당했던 칠장들로부터 시작된다. 1957년에는 한국 최초의 옷칠 전문 회사인 원주 칠공예 주식회사가 설립되었고 1968년 이후 나전칠기장 고 김봉용 선생을 비롯한 여러 장인이 원주에 정착하여 원주 옷의 전통을 이어왔으며 현재는 많은 무형유산이 후학을 길러내며 그 명맥을 이어오고 있다. 생칠의 시작. 모든 옻공예의 시작은 생칠 원액의 채취이며 채취는 선목으로 시작된다. 선목. 채취 가능한 나무를 고르는 과정을 선목이라 하며 보통 8년 이상 자란 옷나무의 수피 상태, 성장 정도, 내부 수분을 살피는 과정을 거쳐 선목하게 된다. 채취. 옷은 채취 시기에 따라 그 이름과 성질이 달라진다. 6월경 채취하는 초칠은 가장 맑고 섬세하고 7에서 8월경 채취하는 성칠은 양이 풍부하고 안정적이다. 9월경 채취하는 말칠은 점성이 높고 깊은 색을 띠는 특성을 가진다. 정제. 채취한 생칠 원액은 정제 과정을 거쳐 정제 생칠, 투명칠, 흑칠로 만든다. 생칠 원액의 불순물을 걸러내고 수분 함량을 줄이기 위해 잘게 자른 솜을 넣고 저어 섞은 뒤 삼베를 이용해 걸러내면 정제 생칠이 된다. 투명칠은 정제 생칠의 섭씨 40도에서 교반가열, 즉 열을 가하며 고르게 저으면 만들어진다. 흑칠은 정제 생칠의 산화철을 2에서 5% 넣어 교반가열하여 완성한다. 칠기의 기법. 원주의 옻칠공예는 생활용기를 만드는 생칠기, 자개를 입혀 문양을 더하는 나전칠기, 채색 표현의 채화칠기, 백골 없이 삼베 등으로 형태를 만드는 건칠기와 같이 다양한 방식으로 발전해왔다. 생칠기. 생칠기는 목기 위에 생옷을 칠한 칠기로 초칠, 중칠, 상칠의 과정을 거쳐 만들어진다.
초칠은 칠기공예의 가장 첫 단계. 매끈하게 다듬어진 목기 위에 생옷을 직접 바르는 것으로 시작한다. 이후 쌀풀과 생옷을 섞은 호칠로 삼베를 붙여 기초구조의 틀어짐을 방지하고 황토와 물, 그리고 생옷을 섞은 토해칠로 면을 고르게 한다. 이후 5에서 7회 반복되는 중칠 과정을 거치고 마감 단계인 상칠로 마무리하면 생칠기가 완성된다. 나전칠기. 나전칠기는 오칠된 기물 위에 얇게 켜낸 자개를 박아 넣어 장식한 칠기로 끊음질, 주름질 등의 기법을 사용한다. 끊음질은 가늘게 잘라낸 자개 조각을 칼끝으로 눌러 끊으며 붙여가는 기법으로 섬세하고 정밀한 기하학적 연속무늬의 표현이 용이하다. 주름질은 본뜨기한 자개를 톱으로 오려낸 후 자연스럽게 이어붙이는 기법으로 부드러운 선과 흐름의 표현에 알맞다. 오려낸 자개는 종이에 붙여 아교를 칠한 기물 위에 놓고 인두로 지져 붙인다. 채화칠기. 채화칠기는 오칠된 기물 위에 붓으로 그림이나 무늬를 채색하여 만든 칠기다. 옷 원액과 안료를 배합해 잘 섞이도록 곱게 갠 후 테레핀 유를 섞어 희석하고 여과지로 걸러내면 채색에 사용되는 채화 물감이 만들어진다. 배경 채화칠이 된 기물에 도안된 먹지를 대고 본뜨기를 한 후 세필로 본뜬 선을 따라 가늘고 정교하게 윤곽선을 그린다. 이것을 선묘라고 하고 선묘는 채화칠의 밑그림이 된다. 선묘를 바탕으로 면을 채색하여 깊이와 입체감을 쌓아 올린다. 전통의 전승과 새로운 세대의 도전. 오랜 세월을 거쳐온 원주 옻은 전통과 예술의 가치가 담긴 빛나는 유산이다. 이 소중한 유산을 계승하고 새롭게 꽃피우기 위해 원주시는 연구와 전시, 교육의 거점으로 옻칠공예의 저변 확대에 힘쓰고 있다. 또한 시민과 공예를 연결하는 원주 옷문화센터를 지원하고 무형유산 장인들에게는 기술 전수와 창작 활동의 공간을 제공한다. 신진 작가들에게는 도전할 수 있는 열린 무대가 되고 있다. 2001년 시작된 원주시 한국 옻칠공예 대전은 국내 최대 옻칠 단일 공모전으로 수많은 작가들에게 새로운 기회의 장이 되어왔다.
원주 옻의 미래. 원주시는 국내외 박람회와 전시를 통해 원주 옻을 세계에 알리고 있다. 시제품 제작과 판로 개척 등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전략을 병행한다. 이제 원주 옻은 K-아트로서 글로벌 문화 브랜드로 성장하고 있다. 전통과 기술, 혁신이 어우러진 이 도시에서 옻칠공예는 문화산업의 중심축으로 새로운 미래를 열어간다. 이 빛은 수많은 계절을 머금은 나무의 맑고 깊은 생명의 혼. 이 예술은 묵묵히 스며든 정성과 기다림의 미학. 천년의 시간을 품어 더욱 빛나는 옷의 도시 원주. 옻을 지키고 발전시켜갈 새로운 천년의 시간을 품는다.